이번 집중호우로 물폭탄을 맞은 논산과 부여, 공주, 청양은 피해 규모가 워낙 크다 보니 주민들의 일상 회복까지 아직 갈 길이 먼데요. 충남을 비롯해 경기도 등 전국에서 달려온 주부와 청년 등 자원봉사자들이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복구에 직접 참여하지 못하는 출향민들도 고향 사랑의 마음을 담아 십시일반 성금을 보내주고 있습니다. 복구 현장을 김진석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집중호우로 하천이 범람해 칠천여 제곱미터의 유리온실이 엉망이 됐습니다. 전국 최대 방울토마토 재배단지가 큰 피해를 입은 논산시 노성면엔 이백여 명의 자원봉사자들이 찾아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바짝 말라 딱딱해진 토마토 줄기 하나하나를 뽑아 폐기하는 힘겨운 복구 작업을 벌이고 있는데 상당수가 여성입니다.
예상했던 것보다 상황이 더 심각한 거를 현장 와서 확인할 수가 있었고 작지만 큰 도움이 수해 입은 분들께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수해 소식에 인근 충남 지역 시군과 경기도에서 한걸음에 달려온 고령의 주부들과 청년들도 복구 작업에 동참했습니다. 수해 피해 현장에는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찾고 있지만 여전히 도움의 손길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농촌의 일상을 되돌려 놓는 데는 상당한 시일이 걸릴 전망입니다. 출향민들은 수해를 입은 고향을 위해 성금을 내놓았습니다. 재경 논산시 향우회 회원들은 정성껏 마련한 성금 오천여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어려움을 당하신 고향 분들과 이렇게 고통을 함께 나눈다는 그와 같은 의미에서 작은 정성이지만은 뜻을 모으게 됐습니다.
논산시의 자매 결연도시인 경기도 수원특례시는 시민과 공직자들이 모금한 팔천칠백여만 원의 성금을 전달하고 백이십여 명의 인력 지원을 약속하는 등 각계의 도움이 답지하고 있습니다.
많은 우리 농업인들이 또 우리 시민들이 굉장히 시름에 계실 때 많은 각계각층에서 도움으로 새로운 재기할 수 있는 그런 희망을 주시고 계신 데 대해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충남도 내에서 열흘 가까운 복구 작업에도 오십 퍼센트의 더딘 복구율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곳곳에서 보내오는 온정은 지쳐가는 피해 주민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TJB 김진석입니다.